네, 안녕하세요. 섭이는 못말려 대장 조섭입니다. 네, 제가 며칠 전에 질문을 해주시면 답변을 해드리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 지키러 왔습니다, 제가. 네, 질문이 꽤나 많이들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거기 중에서 몇 개만 뽑아서 했거든요. 뭐 이해해 주시고요. 뭐 이상한 질문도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는 제가 일일이 댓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여친 있어요? 네, 다음 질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추억은?
아무래도 학창시절이겠죠? 학창시절이 제일 추억이 많았던 것 같아요.
좋아하는 연예인이 누군지 알고 싶어요. 외국, 한국 가림 없이. 옛날부터 저는 아이유를 좋아했습니다. 아이유가 옛날에 이제 싸이월드 시절 때, 그때부터 이제 제가 동영상으로 노래 부르는 걸 보다가 제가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는 여자 진짜 좋아해요. 미래의 자녀 계획은? 음, 딸 하나, 아들 하나? 어렸을 때 있었던 슬픈 추억 때문에 생긴 트라우마, 그리고 그것 덕분에 얻은 것과 잃은 것이요.
슬픈 추억. 슬픈 추억은 없죠. 슬픈 일은 있어도 슬픈 추억은 없을 거예요. 추억이라기에는 좀 그렇죠. 네. 트라우마라기보다는 네, 사람들을 좀 조심스럽게 만나는 게 있고, 상처가 좀 많으면 많을수록 그 사람들의 상처가 더 쉽게 보이더라고요. 상대방이. 뭐 여튼 그래요.
섭이 말리면 어떡할 거예요? 무슨 자신감이죠? 결혼하고 싶은 나이는?
일찍 할 수 있으면 아마 일찍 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경제적인 부분이나 제가 신분이 학생이기 때문에 그 문제는 좀 더 신중하게 생각해봐야 될 문제인 것 같네요.
제 입대 어때요? 일억 줘도 안 가요. 꺼져. 제일 기억에 남는 팬은? 후라이팬! 죄송합니다.
뭐 굳이 말하자면 저를 위해서 작곡을 해주시고 노래를 만들어주신 분이 있어요. 그분이 제일 기억에 남네요.
샤워할 때 어디부터 씻어요? 머리, 몸통, 얼굴, 치크치크치크. 끝. 키 몇이에요? 그래도 평균 키는 넘어요. 오빠는 멀리서 걸어오셔도 오빠인지 알겠어요. 왜 그러는 거죠? 이상형이 뭐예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단발머리가 잘 어울리는 여자, 망치질을 잘하는 여자, 어, 춤을 잘 추는 여자, 기타 치면서 노래하는 여자, 그리고 가슴 큰 여자.
앞으로의 목표가 뭐예요? 지구정복! 첫 키스 이야기해주세요. 섭이님 업로드 예정이 어떻게 되죠?
딱히 업로드 예정일은 없고요. 일주일에 한 두세 개 정도는 올립니다. 그리고 유튜브보다는 페이스북에 지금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이고요. 궁금하시다면 제 개인 계정으로 오시면 됩니다.
머리 크기 얼마예요?
이십일 인치 정도 되네요. 오빠 잘생겼다고 생각해요? 저요? 잘생긴 건 아니고 그래도 못생긴 것도 아니고 그냥 어정, 어정쩡하죠. 그래도 매력은 있으니까. 생긴 대로 삽시다. 아이디어는 혼자 생각하시나요?
네, 아이디어는 제가 직접 다 짜는 거고요. 즉석으로 하는 경우도 많고, 뭐 아이디어를 직접 짜도 이제 저는 혼자서 영상 작업을 하기 때문에 좀 표현을 다 할 수 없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오빠 선물 보내고 싶은데 주소 가르쳐주시면 안 돼요? 되죠. 왜 안 돼요? 빨리 여기로 보내요, 메시지. 구독자는 구천 명이라는 함정. 여러분, 구천 명도 많은 겁니다. 네. 봐주시는 분들이 항상 재밌게 봐주시면 저는 그걸로 만족합니다. 웃었을 때 눈 몇 센티예요? 대략 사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I love your videos of Mexico. 사랑해.
그라샤. 힘들 때는 무슨 생각을 하면서 버티는지 알고 싶네요.
어, 전 힘들 때 그림을 그리거나 아니면 음악을 들어요. 아니면 춤을 추거나. 일단 생각을, 힘들 때는 생각을 많이 안 하는 편입니다.
장난기 많아 보여도 생각이 참 많아 보이는데 자기 전에 무슨 생각 많이 들어요?
저도 똑같은 사람이라서요. 자기 전에 그냥 다음날 뭐 먹을지, 뭐 입을지, 누굴 만날지 뭐 이렇게 평범하게 생각을 합니다. 깊이 생각할 때는 앞으로에 대한 계획? 그 정도입니다. 네.
이거 하면서 제일 짜증날 때랑 제일 기쁠 때.
제일 짜증났을 때, 일단 모르는 사람들이 저에 대해서 욕을 하는 거는 저는 별로 신경이 안 쓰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 가까운 지인들이 이제 제 영상을 보고 욕을 하면은 상당히 신경이 예민해져요.
기쁜 거는 돈 들어왔을 때? 유튜브로 돈 벌었을 때? <laughs> 저도 사람이라서. 국제 패션 디자인 학교로 가게 된 계기는 뭐예요?
아, 제가 원래 한국이 너무 싫어서 외국을 나가려 했습니다. 근데 이제 외국을 나가려 해도 학생 비자가 없으면은 나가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학교를 가야 되는데 제가 성적이 좋은 편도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전문대, 전문대라도 한번 넣어보자. 그나마 제가 관심 있던 게 패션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네, 뭐라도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일단 지원하게 됐어요. 그거 말고는 딱히 없네요.
살면서 제일 웃겼던 일 베스트 오 이런 거랄까? 뭐예요? 어, 저는 되게 실없는 웃음이 많아가지고 딱히 제가 웃겼던 일은 없었고, 제가 웃겨준 사람이라서 또 제가 별로 웃었던 일은 없었던 것 같네요. 네, 이렇게 해서 질문 시간이 끝났고요. 네, 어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빨리 지나가 버렸네요. 아, 그리고 제가 이벤트를 했었는데 이벤트 당첨자는 어, 윤은송씨, 네, 그나마 공유해 주셨더라고요. 공유도 해주시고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으니 선물은 윤은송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 주세요, 저한테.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고, 네, 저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앞으로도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